여러분 안녕하세요. 압도적 유익한 피피티로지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 제목처럼 조직에서 쩌는 에이스로 거듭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조직 생활이라는 건 누구나 하고 있고 누구나 그 조직에서 잘 나가고 싶은 욕망이 마음속에 미친 듯이 막 꿈틀꿈틀 막 거릴 텐데, 그쵸? 다들 꿈틀거리시죠? 왜냐면 잘 나가야 그것은 곧 승진을 의미하고 승진해야 월급이 만 원이라도 더 나오는 건데 당연히 잘 나가고 싶죠. 그런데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방법을 잘 이제 모르고 있죠. 화면에 나오는 저 글처럼 가장 잘못된 생각이 내 자리에서 묵묵히 내가 맡은 일을 잘하면 언젠가 세상이 알아줄 것이다. 어, 바로 이 말이에요. 특히 맡은 일이라는 저 말, 저 말이 아주 잘못된 말인데, 현대사회는 내가 맡은 일만 열심히 하는 사람, 그런 사람 원하지 않아요. 왜냐면 맡은 일이라고 하는 건 자, 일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루틴이죠. 그리고 이렇게 정해져 있는 루틴들은 그런 루틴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결국에 에이아이가 다 대체할 수 있어요. 뭐 아무튼 오늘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자, 매일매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는데도 인정도 못 받고 실력도 안 늘고 제자리 걸음만 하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들, 이 영상이 그런 여러분의 마음속에 성공의 씨앗을 심어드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실제로 가르치는 내용을 바탕으로 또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사업을 하면서 느낀 점을 모두 솔직하게 담았어요. 자, 본격적으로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잠깐 설명드려야 할 개념이 있는데, 먼저 이 리카도의 비교 우위라는 개념을 아셔야 해요. 자, 저 내용은 지금 위키에서 퍼온 건데, 국제무역에서 한 나라의 재화가 비록 상대국의 것에 비해 뒤처지더라도 기회비용을 고려하면 상대적인 우위를 지닐 수도 있다, 이런 말인데, 자, 이제 이 비교 우위라는 걸 현실 세계에 적용하면서 조직에서 쩌는 에이스가 되는 방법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조직이나 사회에서 잘 나가는 사람, 그러니까 일도 잘하고 결과도 잘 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순서대로 가장 높은 게 레벨 A, 그 다음 레벨 B, 레벨 C 이렇게 나눌게요. 편의를 위해서 우리, 우리의 현재 위치는 레벨 C라고 하겠습니다. 레벨 A는 어, 딱 봐도 레벨 A 같죠? 레벨 A는 보통 멀티플레이어예요. 이런 사람은 일도 많고 사람도 많이 만나고 성과도 잘 냅니다. 결과도 좋습니다. 그리고 조직에서 리더 역할을 하고 있고 직급도 당연히 높죠. 일단 만나보면은 저 사람들은 포스가 달라. 눈빛이 달라. 약간, 약간 무슨 현자 같아. 반면에 이제 레벨 C 같은 경우는 막 이제 아래서 깨어나온 이런 병아리 마냥 그런 풋풋함이 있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레벨 C에 있는 사람들이 레벨 A한테 도움이 별로 되기가 어려워요. 근데 또 이 레벨 C에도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하나는 시키는 일만 해요. 잘해, 시키는 일은. 근데 자기 아래나래에 있는 그런 일만 잘하려고 해요. 다른 하나는 자기의 아래나라에 있는 일은 기본적으로 잘 해내고 다른 일을 계속 찾아다녀요. 사서 고생하는 타입이죠. 그리고 자꾸 이 조직에 있는 레벨 A한테 자꾸 붙어. 그래서 자꾸 일을 빼와. A한테 계속 붙어먹는 거예요. 이런 걸 보고 정치질, 사내에서 정치질 한다고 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막 높고, 높고 잘 나가는 사람 쫓아다니니까. 근데 그건 뒤에서 욕하는 사람이 그건 뭐 뭐 그런 거 정치질한다고 욕하는 사람은 그냥 그냥 무시하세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런데 레벨 A가 하면은 삼십 분이면 끝나는 일을 레벨 C가 가져와서 하면 보통 훨씬 많은 시간이 걸려요. 실제로 레벨 A가 삼십 분이면 끝내는 거를 레벨 C가 했을 때 다섯 시간이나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얼핏 보면 되게 비효율적인 것 같죠? 그냥 레벨 A가 삼십 분 투자해서 하면 끝나는데 왜 제가 이걸 가져가서 다섯 시간이나 해야 되냐. 그래서 바로 이때 비교 우위가 등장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면 지금 화면에 이런 피피티 같은 거, 이런 걸 레벨 A가 만들면 삼십 분이면 다 만들죠. 삼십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레벨 C는 지금 이 한 서른세네 장 정도만 만들어도 실제로 다섯 시간이 걸려요. 그럼에도 여러분은 그 다섯 시간을 투자해서 레벨 A의 삼십 분을 벌어다 줘야 되는 겁니다. 레벨 A는 특성상 그 삼십 분의 시간이 나면 뭐 쉬거나 누워서 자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생산성이 있는 일을 알아서 찾아요. 그게 반복되면 앞서 말씀드린 비교우위 개념에 따라 결국에 두 사람의 결과물의 총량은 커지게 되는 거죠. 조직이 돈을 번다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레벨 C가 레벨 A의 일을 가져와서 반복하다 보면 부가적인 베네핏이 되게 많이 생겨요. 자, 레벨 A의 뛰어난 업무 스킬을 바로 옆에서 보고 배울 수 있죠. 너무 좋죠. 막 일을 막 미친 듯이 잘해. 근데 그 사람 옆에서 막 보고 들으면서 일 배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많이 늘겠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인맥이 넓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또 소개를 해줍니다. 무슨 자리가 있으면 데리고 나가요. 인맥도 그냥 아무 인맥이나 있는 게 아니라 레벨 A들은 또 레벨 A, A끼리 놀아요. 그래서 뭐 아프거나 선약 있는 거 아니면 꼭 따라다니시고요. 또 레벨 A는 보통 회사에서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위치에 있죠. 당연히 그에 따른 이득도 많이 생깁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많이 경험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입지가 좋아지는데 뭐 그런 거 여러분한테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주겠어요? 평소에 나랑 붙어먹는 사람한테 주지 그걸 누구한테 주겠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이 또 인사평가도 하죠. 회사에서. 점수를 누구한테 잘 주겠어요? 나랑 붙어먹는 놈한테 잘 주겠죠? 지금 드리는 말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찾아가서 나 빨고 아부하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업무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여러분한테 심부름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업무 시간 삼십 분을 벌어다 주기 위해서 여러분의 업무 시간 다섯 시간을 써야 한다는 말입니다. 왜냐? 여러분은 그만큼 이득을 보실 테니까. 그리고 여러분, 비교 우위의 반대말은 절대 우위입니다. 절대 우위인데 망하는 중소기업, 망하는 사업, 망하는 사람을 보면 기가 막힌 공통점이 있어요. 여기서 레벨 C가 레벨 A한테 찾아가서 일을 얻어받고 관계를 좀 쌓아야 되는데, 이런 조직 특징이 레벨 C는 레벨 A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고 귀찮고, 심지어 레벨 A가 일을 나눠주려고 레벨 C를 부르면 되게 귀찮아요. 되게 싫어해요. 되게 싫은 티를 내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한 조직에 되게 뛰어난 한 사람이 되게 많은 일을 하고 있다. 그럼 그 사람이 막 대단하고 와, 뭐 너 대단하다 막 이게 아니고 그런 리스크가 계속 쌓이고 있는 거예요. 어, 그 일을 전부 다 도맡아서 하고 있는 그 사람이 아프면, 아니면 이직하면, 아니면 뭐 어떤 사건 사고로 그 사람이 갑자기 그 회사의 리스크가 된다면 그 모든 악재를 그냥 그 조직은 그대로 두드려 맞는 거거든요. 그런 게 반복되다가 레벨 C들은 자꾸 퇴사를 하고 생산성은 안 나오고, 그러면서 그게 결국 경쟁에서 밀리고, 그러면서 회사가 없어지고 망하는 거죠. 아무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반면 잘 되는 회사는 조직원들이 이 레벨 A라는 사람을 가만히 두질 않아요. 레벨 A한테 붙어서 어떻게든 일을 가져가요. 그걸 가져가면 내가 힘들고 야근해야 되고 그런 거 다 알아요. 다 아는데 이제 미래를 보는 거죠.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투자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나, 나중에 C에서 레벨 B가 되고 결국에 레벨 A로 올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레벨 A에 삼십 분을 벌어다 주기 위한 나의 다섯 시간을 쓰는 그 마음. 일방적으로 헌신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근데 이 레벨 A를 한 명만 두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이, 여러분의 물리적인 시간이 허락하는 한 많은 레벨 A를 여러분 곁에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여러분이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그걸 적극 활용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다들 피피티를 잘 만드시겠죠? 왜냐면 여러분 피피티로지 구독자니까. 그러면 조직의 레벨 A한테 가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저 팀장님, 예를 들면 팀장님이라고 하면, 저 팀장님 제가 피피티를 잘 만드는데 앞으로 팀장님 피피티 제가 만들어도 될까요? 저 되게 잘 만들어요. 근데 그때 그 레벨 A가 여러분한테 야, 내가 할 일을 왜 네가 뺏어가? 이렇게 말하는 한 명도 없습니다. 굉장히 좋아할 거고, 그렇게 둘의 업무적 거리는 계속 가까워질 거예요. 뭐 처음부터 레벨 A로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그건 틀린 거고, 관계라는 게 동등하게 성립이 되려면 서로 뭔가 동등하게 교환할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이 어느 정도 맞아야 동등한 관계가 말이 되는 거예요. Give and take가 성립되지 않으면 그건 관계가 형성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의 조직 내 포지션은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비교 우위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고요. 네, 지금까지 압도적 유익한 피피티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